요즘에 다이소에 품절 대란이 일어난 제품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긴급 공수를 좀 해왔습니다. 이렇게 만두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. 말캉말캉한. 우리는 발로 갖고 놀아보겠습니다. 스타킹 채널이기 때문에. 제가 만져보니까 되게 쫀득쫀득하고 뭐 기분을 편안하게 해주는 뭐 그런, 저희 동네에서는 뭐 품절은커녕 절찬 판매를 하고 있길래 아주 여유롭게 사왔습니다. 저게 왜 품절인지 전 잘 모르겠어요.
이거 약간
아, 그래서 그런가요? 아, 제가 센스가 없는 건지 관심이 없는 건지, 스타킹밖에 관심이 없어서.
오, 발로 밟으니까 괜찮은데요?
느낌이 좀 다른가요?
어, 터지진 않죠?
좀 터트려보고 싶긴 하다. 뭐가 들었는지. <laughs>
진짜 반죽하는 느낌인데? 근데 나쁘지 않아요. 느낌 나쁘지 않아. 터질 것 같아, 근데.
근데 세게 밟으면 터질까요?
터질 것 같지 않아요?
설마 터지게 하겠습니까?
아, 근데 진짜 반죽 느낌이기도 하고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
현대인들의 스트레스 해소용으로다가 그냥 기분 좋게 해준다 뭐 그런 건데, 저것도 아이들 갖고 놀다가 이슈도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 아무튼.
터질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
아, 터트려보고 싶다.
이거 봐. 안에 밀가루 같은 거 들어있나 봐요.
아, 저게 안이 비어있나 보다. 자세히 보니까 속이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. 잘못해갖고 터지면은, 터지면 여기 청소 S양이 해주셔야 돼요.
벌칙 벌칙.
전 청소하기 싫습니다.
아, 진짜 스트레스 해소되는 것 같아요.
S님들 이제 덧글 달린다. 이제 저거 달란 운동.
만두 모양은 끝까지 안 변하네요.
다이소의 품절 대란이라는 만두놀이. 만두놀이였나? 아무튼 제품명이 그랬는데, 하여튼 다이소에 별게 다 나오고 있어요.